大家好，因为我们的课又延迟了3周，所以我们要陆续再录3周的课程。那我们今天呢来学习第三课。第三课我们的内容是什么呢？有关上班族的生活。那么什么叫上班族？就是工作的人，我们叫上班族。上班族。现在我们同学还没有毕业，那么你们毕业以后有可能成为上班族。好，我们先看一下生词。黑眼圈，黑眼圈。最近考试，整天不睡觉，黑眼圈越来越重了。다크서클입니다. 黑眼圈。整天 여기서 알아야 됩니다. 온종일 整天不睡觉。黑眼圈越来越重，我们叫黑眼圈重。 다크서클이 짙어진다. 다크서클 깊어진다. 다크서클이 진한다. 季度 1분기입니다. 3个月我们叫一个季度，那么两个季度就是6个月。啊，三季度就是什么呀？9到几月份，对不对？啊，不，7到9月份，对，第三季度。一年分4个季度啊。笑眯眯就是我们笑的样子。那一般来说，什么样的人叫笑眯眯呢？就是 티파니。你们知道少女时代的 티파니吧，对吗？她笑的时候眼睛弯弯的，我们叫笑眯眯。张老师总是笑眯眯的，大家都喜欢找他聊天。 웃는 모양입니다. 빙그레 눈이 한 이렇게 달 모양처럼 笑眯眯。好说话，好说话， 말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 那么经理是出名的不好说话，这种事情你别找他帮忙。经理는 사장님이에요. 한국에는 경리는 낮지만 중국에는 높습니다. 그러면 사장님은 出名 유명하다. 뭐가 유명해요? 不好说. 말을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없는 걸로 유명해요. 이런 일들은 그를 찾아서 도와달라고 하지 마세요. 네, 经理。好说话는 말을 편하게 하지만 여기 不가 들어갔어요. 자, 다시 한번. 黑眼圈,嫉妒,笑眯眯,好说话.笑面虎, 네, 겉으로 웃는 호랑이를 표현합니다. 老总, 여기서도 사장님이에요. 老总是笑面虎，但他笑的时候很可能是非常生气的时候。
老总 사장님은 겉으로 웃는 호랑이인데 하지만 그가 웃을 때는 아마도 매우 화났을 때다. 예, 평소에는 잘 안 웃지만 웃으면서 얘기하는 건 정말 많이 화난 것이다. 네, 이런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老总我们也叫什么呀？总经理、老板一样的啊。睁一只眼闭一只眼，睁 뜨다, 一只眼 한쪽 눈, 闭 감다, 一只眼 한쪽 눈. 什么意思呀？ 한쪽 눈은 뜨고 한쪽 눈은 감다. 그럼 이 뜻은 보고도 못 본 채 하는 겁니다. 啊，我们考试的时候，有的同学偷看，那么老师不能睁一只眼闭一只眼。完美主义者，완벽주의자입니다. 完美主义者。采购, 구입하다. 우리 회사에도 매 부서가 있는데 제품 아니면 그런 거를 구입하는 부서가 있잖아요. 采购部라고 합니다. 采购部。合约 계약서. 네, 계약, 合约。看脸色 눈치를 보답니다. 다른 사람의 얼굴색을 보는 게 그게 중국어로는 看脸色, 그게 다른 사람 눈치를 본다는 뜻입니다. 今天爱人心情不好，我说话得看他的脸色。 오늘 애인, 여기서는 자기 동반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동반자. 기분이 안 좋아요. 내가 말할 때 그 사람의, 그녀의 눈치를 봐야 돼요. 货源, 货源, 화물 주는 그런 근원, 货源.策划, 계획, 策划, 계획. 年末总结, 연말 총결입니다. 송년회. 老总, 사장님, 乐意, 뭐뭐 하기를 원하다, 뭐뭐 하기를 좋아하다. 乐意。家家有本难念的经, 집집마다 읽기 어려운 경전이 있다. 예, 글자로 보면 이 뜻인데 이 뜻은 뭐냐면 집집마다 다 걱정거리가 있다. 자기 집도 걱정거리가 있고 우리 집도 있다. 똑같은 건 집집마다 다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货源、策划、年末总结、老总、乐意、家家有本难念的经。那么我们来看一下绘画。绘画一，笑面虎，题目是笑面虎。
你最近怎么了？黑眼圈这么重，看起来像只熊猫。还不是部长，前几天他叫我写一份季度销售方案，我已经改了5遍了，他还是不满意。 <laughs> 头一次和部长打交道，很辛苦吧？部长看起来笑眯眯的，我还以为他很好说话呢。他是出名的笑面虎，开始的时候大家都被他的外表骗了，过了一段时间以后才知道他的厉害。怪不得每个同事都怕见他呢。以后我再也不想和部长单独相处了。자, 여기 봅시다. 你最近怎么了？ 너 최근에 왜 그래? 黑眼圈这么重， 다크서클이 이렇게 심해. 看起来像只熊猫. 보아니 뭐예요? 판다 같다. 자, 여기서 사실은 一只 이거 이자가 생략된 겁니다. 像一只熊猫。还不是部长。前几天他叫我写一份季度销售方案。 부장 때문이야. 부장 때문인 것이다. 며칠 전에 그는 나보고 1분기 판매 보고서를 쓰라고 했는데 나는 이미 5번이나 고쳤어. 그는 여전히 만족하지가 않아. <laughs> 头一次 처음으로. 자, 头一次 처음입니다. 이런 말 원어민 아니면 사실 힘들어요. 头一次 처음으로 부장님과 네, 접촉하니 접촉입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거래하다, 뭐 접촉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을 같이 하게 된 거죠. 부장님과 일을 같이 하니 매우 힘들죠? 매우 고생이 많죠? 부장, 看起来像 부장은 보기에 웃는 모양인데, 웃는 모습인데 나는 그가 말을 매우 통할 줄 알았어. 자, 以为가 들어가는데요. 以为는 현실과 자기 생각이 다를 때 많이 써요. 나는 통할 줄 알았는데, 나는 그가 말이 잘 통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안 통하는 뜻이죠. 他是出名的笑面虎. 그는 유명한 뭐예요? 웃는 호랑이에요. 겉으로는 웃는 호랑이입니다. 开始的时候 시작할 때 네, 모두는 그의 뭐예요? 겉모습에 속았어. 过了一段时间以后 일정한 시간이 지난 후에는 비로소 그의 厉害 대단함을 안 거야. 무서움을 안 거야. 여기서 무서움. 물론 대담함도 있지만 여기서는 무서움입니다. 怪不得 어쩐지 매 동료가 그를 보면 뭐야 무서워하는. 이후에 나는 다시는 부장과 단독적으로 지내고 싶지가 않다. 相处가 지내다. 그러니까 같이 일을 보니까 당연히 지내겠죠.
자, 뒤에 平时部长很好相处，大家的小错误、小毛病，他也都是睁一只眼闭一只眼。和他开玩笑，他也不生气。其实这个方案已经修改的差不多了，真希望部长也能睁一只眼闭一只眼。这个恐怕很难，在工作上他是个完美主义者，达不到他的要求，你的夜车恐怕要一直开下去。今天晚上我多喝几杯咖啡，明天一定让他满意。加油加油！平时평상시에 자, 平时 평상시 한국말로 뭐지? 평시에 평일에 평일도 아니고 평상시에는 부장은 매우 잘 지내기 쉽지만 여러분의 작은 실수 혹은 뭐요? 작은 안 좋은 습관 그는 모두 눈 감아주지만 눈 감아주고 그와 장난을 쳐도 그는 화나지 않습니다. 其实 사실은 이 방안은 이미 몇 번이나 이미 거의 다 고쳤어요. 거의 여기서 거의입니다. 真希望部长也能这 정말 부장님이 눈 감아주고 그냥 지나갔으면 좋겠어. 희망이. 이거는 아마도 매우 힘들 거다. 일에서는 그는 완벽주의자야. 그의 요구에 도달하지 않으면 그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 夜车, 夜车는 우리가 보통 开夜车라고 합니다. 밤차를 달린다. 그 무슨 뜻이에요? 예, 맞아요. 밤을 샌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세요. 목적어가 앞으로 오고 동사가 뒤로 갔습니다. 왜요? 여기로 표현하려고 하기 때문에 계속 지속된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그의 요구에 도달하지 못하면 그는 계속 아마도 maybe 아마도 계속 밤을 새라고 할 거다. 夜车开下去。今天晚上我多喝几杯咖啡，明天一定让他满意。 오늘 저녁에 나는 커피를 몇 잔 더 마셔서 내일 꼭 그가 만족하게 할 거야. 加油加油!
자, 第二个会话2，家家有本难念的经, 집집마다 걱정거리가 있다. 听说你又要出差了，真羡慕你们营销部。羡慕什么？你们不也经常出差？采购部就去几个工厂，哪像你们，世界各地都去，免费旅游。我们出差的时候一天到晚开会，哪有时间旅游？为了一份合约，还要天天看客户脸色。采购部是你们给人家脸色看，多好！哪有那么轻松？为了找到更好的货源，我们每天调查分析写报告。今天晚上也要加班呢。 듣기로 당신 또 출장 간다면서요. 당신 什么什么부서야? 예,营销 판매부입니다. 판매부서. 정말 부럽네요. 뭘 부러워해. 너희들도 맨날 출근하잖아. 아, 출장. 出差 출장입니다. 出差 출장. 采购部 구입부라고 했어요. 필요한 거, 아니, 전자제품 이런 거 구입하는 거예요. 그럼 구입부에서는, 부서에서는 공장만 몇 개 다니지 너희들처럼 세계 각국에 다 가고 공짜로 여행은 아니잖아. 우리 출장했을 때는 자, 一天到晚 하루 종일 늦게까지 一天到晚 이런 단어도 좋습니다. 하루 종일 늦게까지 회의를 하는데 어디 여행 갈 시간이 있니? 하나의 계약서. 자, 一份 계약서. 한 계약서를. 근데 이 계약서가 한 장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一份입니다. 양사예요. 네, 계약서를 위해서 매일 날마다 고객님의, 자, 여기서 이렇게 된 겁니다. 看脸色, 눈치 본다. 고객님의 눈치를 봐야 되고. 구입 부서는 너희들이 다른 사람한테, 자, 여기서 다른 사람, 人家,人家,别人一样的意思. 다른 사람한테 눈치를 주잖아. 얼마나 좋은데. 어디가 그렇게 뭐예요? 편하니? 더 좋은 근원, 그러니까 화물 공급해주는 근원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조사하고 분석하고 보고서를 써야 되고, 오늘 저녁에 또 야근해야 돼.
看来还是小张他们人力部最好了，每天策划怎么吃怎么玩，再轻松不过了。算了吧，策划活动最头疼，现在的人要求越来越高，想让大家都满意是越来越难了。听说去年的年末总结很有意思啊，今年打算在哪儿办呢？我正在找合适的场所呢。地方太贵吧，老总不乐意；太便宜吧，员工们批评。这几天我天天逛酒店，周末都没休息。家家有本难念的经，钱难赚呐。 보아하니 小张, 자, 우리 저번에 얘기했습니다. 중국 사람들 친하면 네, 小张,老张 이렇게 불러요. 성씨 앞에다가 小张. 보아하니 小张 그들 인력부가 가장 좋겠네요. 매일 어떻게 먹는지, 怎么吃, 어떻게 먹을 건지, 어떻게 놀 건지만 기획하고, 뭐뭐 하기 그지없다란 뜻입니다. 편하기 그지없네요. 算了吧, 됐어. 기획활동도 머리 아파. 요즘 사람들은, 현재 사람들, 요즘 사람들은 요구가 너무너무 점점 높아져서, 네, 모든 사람들 다 만족하게 하는 게 점점 어려워졌어. 듣기로는 작년의 연말 총결회는 매우 재밌었어. 올해는 어디에서 진행할 계획이야? 자, 办! 진행하다, 거행하다. 我正在找合适的场所呢. 나는 적당한 장소 아니면 어울리는 장소를 찾고 있어. 자, 地方은 장소도 되고 곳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역도 되고. 그래서 장소가 너무 비싸면 老总 사장님이 안 좋아하고, 너무 싸면 직원들이 또 비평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비평, 뭐 원망하는 거죠. 그래서 뭐라 하고, 요 며칠 나는 매일 네, 호텔 구경 가는데 주말에 쉬지도 못했어. 아휴, 찝찝하다 걱정거리가 있네. 돈 벌기가 힘드네요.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는 선생님이 따로 과제 자료를 하나 첨부한 게 있어요. 그래서 꼭 다운받으시고 그거 거기에 링크까지 걸어놨는데 표시했는데 그 노래 두 곡이에요. 한 가수는 남자 가수고 한 노래는 여자 가수가 부른 노래입니다. 네, 그래서 가수가 부르는 버전이 있고 또 반주로 되는 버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듣고 나중에 반주 버전으로 녹음을 해서 제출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저 진짜 음치고 노래 진짜 못해요. 자, 그런 친구는 그러면 가수 버전으로 해서 네, 가수 버전으로 해서 녹음하면 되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가수 소리를 너무 크게 하고 본인 소리 안 들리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실 노래는 회화나 아니면 회화 실력을, 발음 이런 실력을 향상하는데 가장 좋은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선생님은 사실 한국어도 그렇게 배웠고 또 효과도 좋고 지금까지 가르치면서 네, 제일 좋았던 방법 중 하나였어요. 그래서 노래를 얼마나 잘 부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노래를 통해서 발음, 그 다음에 또 긴 문장을 내가 읽을 때 그런 어감, 네, 느껴보는 거고, 그 다음에 추천한 노래는 다 인기 있는 노래예요. 그리고 멜로디도 괜찮고, 그래서 가사도 찾아보고 이해하면 더 좋아요. 네. 그래서 이번 주 과제는 첨부한 과제 자료를 다운받고 유튜브에 들어와서 들어보고 난 후에 두 곡 중에 한 곡을 선택해서 녹음하여 올려주면 됩니다. 네, 이번 주 과제예요. 자, 그럼 어법 일단 25분까지니까 어법에서 어디까지 하고 끝나면 거기까지 하고 딱 마치겠습니다. 자, 还不是 바로 뭐뭐 한 것이다. 사실은 반문이에요, 이게. 반문인 거는 반문으로 끝나야 되잖아요. 맞죠? 근데 어떨 때는 번역하기가 조금 그래요. 네, 한번 보자면 你能这么快熟悉环境，还不是因为同事们经常帮助你? 당신이 이렇게 환경에 익숙해질 수 있는 거는 예, 직장 동료들이 너를 도와줘서, 자주 도와줘서 그런 거 아닌가? 이건데, 아닌가? 반문으로 보기엔 좀 이상해, 맞죠? 네, 그래서 도와주는 것이다. 도와준 것 때문이다. 이렇게 긍정으로 번역하는 게 조금 편해서, 조금 어울려서, 그래서 이거는 긍정으로 번역해도 되고 반문으로도 돼요. 그 문장에 따라서 번역해 주세요. 사실은 이게 반문이에요. 그리고 강조의 역할이에요. 今天晚了，还不是因为堵车. 오늘 늦었는데 길 막기 때문이 아닌가. 오늘 늦었어. 다 길이 막혀서 때문이다. 만약에 반문으로 하면 조금 더 강조의 뜻이 강하는 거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 이 집을 위한 거잖아. 我这么努力的工作还不是为了这个家？ 뭐뭐 한 거잖아. 이거 이 집을 위한 거다. 위한 거잖아. 이 집을 위한 거 아닌가? 我这么努力工作还不是为了这个家？第二个，再也 다시는 뭐뭐 하지 않다. 他太过分了。我以后再也不想看见他。 그는 너무 지나쳤어. 너무 과했다는 거예요. 지나쳤어. 나는 이후에 다시는 그를 보고 싶지 않아. 那次以后我再也没见过他。 저번 그때 이후에 나는 다시는 그를 만나본 적이 없다. 만난 적이 없다. 대학 졸업 후에 나는 다시 그를 만나본 적이 없었다. 大学毕业以后，我再也没有见过他。大学毕业，毕业 졸업입니다. 以后我再也没有见过他。 자, 뭐뭐 下去 첫 번째 뜻 지속을 나타내요. 到底发生了什么事，我们还不清楚。这样讨论下去有什么用？ 도대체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 우리는 잘 몰라요. 이렇게 토론 계속하는 거는 무슨 소용이 있겠니? 이렇게 계속 토론하는 것은 무슨 소용이 있겠니? 계속하는 겁니다. 只要有一线希望，他就会坚持下去。 자, 只要有一线希望, 여기는 1%입니다. 1%의 희망이 있다고 해도 그녀는 계속. 자, 여기서 坚持 이 단어 한국에는 잘 안 써요. 坚持가 버티다, 계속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중국어로는 많이 씁니다. 汉语经常用坚持。那么他就会坚持下去. 그녀는 계속 버틸 것이다. 1%의 희망이 있다고 해도 그녀는 계속 해나갈 것이다. 버틸 것이다.
第二个，形容词加上这个下去呢，在什么呀？表示增加或者是严重的意思啊。天气再这样冷下去，动物们会受不了的。 날씨가 계속 이렇게 춥다면 동물들은 참을 수 없을 것이다. 他天天加班工作，身体渐渐瘦下去了。 그는 날마다 야근을 하기 때문에 몸이 점점 말라가고 있어. 네, 어떤 상태가 계속 지속되거나 또는 증가하거나 심해졌다는 거예요. 비록 두 사람이 줄었어도 일은 계속해야 합니다. 尽管什么呀，少了两个人，但是工作还要继续下去。虽然비록少了两个人， 두 사람이 적어졌지만 但 혹은 但是다 돼요. 工作일还要做下去，혹은 继续做下去啊。继续 선생님은 继续를 붙었어요. 继续는 계속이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 과제 잊어버리지 마시고 그 자료실에 있어요. 자료에다가 선생님이 올렸습니다. 그거를 다운받고 혹시 문제 있을 시에는 선생님한테 연락을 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